시민참여센터가 오는 이십오일 창립 이십팔 주년 기념 연례기금 모금 만찬을 개최합니다. 맨해튼 리버사이드 교회에서 기금 모금 만찬 행사를 여는 시민참여센터는 올해는 특별히 차세대 교체에 초점을 맞췄다며 한인들의 관심을 당부했습니다. 김동찬 대표는 시민참여센터는 천구백구십육 년 창립 이래 한인들의 권리를 지키고 보호받을 수 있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다며 삼십 주년을 앞두고 이제는 차세대를 교체할 시점에 도달했다고 말했습니다.
어, 미래 세대를 키우기 위한 이런 인턴십 프로그램과 어, 또 우리 커뮤니티를 지키고 어, 할 수 있는 그런 법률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계속 확장해왔습니다. 어, 그리고 이 삼십 년 돼가는 이 시점에서 우리는 새로운 인물들로 우리 시민참여센터와 또 우리 커뮤니티를 어, 또 이 새 인물들로 공급을 해야 되는 시점에서 어, 저희들이 갈라를 합니다.
한계를 뛰어넘어 그 이상으로를 주제로 진행되는 이번 행사는 차세대 교체에 초점을 두고 있는 만큼 공동준비위원회도 모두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차세대 한인들로 꾸려졌습니다. 갈라 공동준비위원들은 한인 커뮤니티를 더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다음 세대가 활동에 관심을 갖고 참여해야 하고 이를 위해 시민참여센터가 이 세대들을 키우는 역할을 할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
이제 케이스는 어, 일 세대, 일 세대 분들이 어, 노력을 이제 많이 하셨는데 이제 이 세대들이 어, 이제 동포 사회 책임을 이제 받아갖고 이제 이 동포 사회를 지키고 해야 되니까 어, 이제 이 세대들 이제 초대들 많이 하고 그리고 관심을 생기게끔 어, 제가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회차 갈라에서 이제 우리가 한 일들도 다 보여드리고, 그다음에 또 이런 부분에 관심을 갖고 한인 사회 참여 이런 것들을 이제 더 이제 활성화할 수 있도록 이제 많은 분들 모셔서 도네이션 받고 또 삼십 주년까지 더 열심히 해볼 노력, 계획입니다.
시민참여센터는 이번 행사에서 지난 이십오 년 동안 시민참여센터 이사장 및 이사로 꾸준히 활동해온 이 에스더 전 이사장에게 올해의 봉사상을 수여합니다. 이 전 이사장은 그동안 시민참여센터는 한인들의 권익 신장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것을 알기에 앞으로도 이사로 힘을 보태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엘에이 폭동 이후 우리 한인들이 힘이 약했기 때문에 우리의 정체성을 살리고 또 약한 힘을 기르기 위해서는 투표로서 우리의 단결된 힘을 보이고 또 이런 것이 결정되어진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 시민참여센터가 이런 길잡이로서 역할을 잘 수행하고 있고 이렇게 옳은 일이기에 저도 함께 이렇게 동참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그 제 작은 힘이나마 열심히 힘을 보탤 것을 다짐하고.
이십오일 오후 여섯 시에 리셉션으로 진행되는 행사는 엘렌 박 뉴저지주 하원 의원이 기조 연설자로 나서며 다큐멘터리 초준을 연출한 조셉 전 감독이 한국문화유산 교육상을 수상합니다.